3구 포수 잡아서 자, 1루에 볼 갑니다. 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제 3구 헛스윙 삼진. 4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3구 삼진. 2구 아, 와인드업 3유간. 자, 1루에 볼 갑니다. 아웃. 좌측 좌익수 잡았습니다. 1구 중견수 따라하는데요. 아, 제 1구 중견수 달려갑니다. 중견 와인드업. 자, 투수 쪽인데요.
변화구를 노리고 있었죠?
3구 아웃입니다. 아쉽죠. 제 3구 헛스윙 삼진.
공의 궤적을 잘 봐야죠. 아, 저 타자 힘이 정말 대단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중견수 따라하는데요. 중견수가 제 2구 우중간 깨끗한 안타.
상당히 예리했는데요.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네요. 아, 1루 비어 있어요. 절대 좋은 승부해서는 안 됩니다.
자, 1루에 볼 갑니다. 제 1구 좌측. 자, 넘어가느냐? 한 점포.
자, 역시가 정말 예리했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정말 타자들이 여러 번 속고 있네요.
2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제 3구 헛스윙 삼진. 1구 좌측 쭉쭉 뻗습니다. 자, 이번엔 깨끗한 안타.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2구 깨끗한 안타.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한 점을 보탭니다.
텐데요.
투수 와인드업. 자, 1루에 볼 갑니다.
타격감 좋네요. 자, 1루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좋은 공 승부는 안 할,
주자를 제 4구 3루
한 공 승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위기를 맞는데요.
제 3구 중견수
말은 충분히 치는 선수죠.
자, 넘어가느냐? 우측에 넘어가는 홈런. 2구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
타이밍을 아주 잘 뺏어버렸습니다.
자, 이 수비 하나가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겠는데요. 1구 중견수. 좌익수가 제3구 중견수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하고 있습니다.
제4구 볼넷 골라내죠.
자, 높은 볼은 조심해야죠.
제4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제3구 아, 못 잡습니다. 자, 이런 일이 벌어지고 나면
지금 승부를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적시타 터졌군요. 한 점을 추가합니다. 한 점을. 제3구 3루 선상. 자, 1루에 볼 갑니다. 자, 타자주자. 제4구 쭉쭉 뻗습니다. 펜스 맞습니다. 한 점을 추가합니다. 한 점을 보탭니다. 제1구. 자, 1루에 볼.
맞지 않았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1구 큽니다. 아, 솔로 홈런. 제3구 3구 3일 3구. 자, 1, 2루간 깊습니다.
투수가 너무 힘으로 던지고 있어요. 그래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제3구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아웃! 투수 와인드업. 중견수. 중견수. 제1구. 자, 1루에 볼 갑니다. 3구 3구 제3구. 아, 잘 밀어쳤어요. 쭉쭉 뻗습니다. 중견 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정말 방망이에 속았습니다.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아, 비어 있어요. 절대 좋은 승부해서는 안 됩니다.
자, 투수 옆을 바로 스치는군요.
자, 지금은 빠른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한 점을 추가하면 6구째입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제3구. 자, 이번엔 3루 초라합니다. 3루수 잡아서 자, 1루에 볼 갑니다. 아웃이네요. 자, 많은 박수를 받으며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큽니다. 자, 우측 방향을 그대로 제2구. 자, 1루수 잡아서 잡았습니다.
와서는 타자가 공을 맞히기 힘든 그런 공이었어요.
헛스윙 삼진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넘기는데요. 제1구. 아, 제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않습니다.
자, 맘먹고 유인구를 던졌는데 이 타자 속지 않는데요.
자, 이번엔 깨끗한 안타
투구 패턴을 익혔네요.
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웃이네요.
상당히 예리했는데요.
제3구 중견수 따라갑니다. 깨끗한 안타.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조금은 부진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넘어가느냐?
몸쪽 붙이는 공을 그대로 밀어서 넘겨버립니다.
제3구. 자, 1루에 볼 갑니다.
타자가 공을 맞히기 힘든 그런 공이었어요.
중견수 따라가는데요. 잡았어. 제1구 아웃. 제3구 유격수
더 뺄 수도 있겠죠.
제3. 자, 1루수 잡. 제3구 아웃입니다. 제3구 간다! 간다! 넘어간다! 우측에 넘어가는 제3구 헛스윙 삼진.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투수 정민태 3구 삼진. 자, 투수 정민태. 자, 1루에 볼 갑니다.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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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넘어갑니다. 투수 박철순 3구 삼진. 자, 공이
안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
쭉쭉 뻗습니다. 한 점포. 자, 5구 좌측. 자, 넘어가느냐? 좌익수
속도가 정말 예리했네요.
헛스윙.